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미국이 만든 영화에 중국이 보이콧을 하고 그 불똥이 일본에 튀고 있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미국의 스파이크 리 감독을 좋아합니다. 흑인 인권에 대한 영화를 주로 만드는 스파이크 리 감독은 미국 내 부당한 흑인 차별을 그만의 날카로운 시선으로 표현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미국에는 스파이크 리 감독의 영화같이 차별에 관해 이야기하는 영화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천육 년 아카데미 작품상, 각본상, 편집상, 남우조연상, 감독상을 받은 영화 크래쉬는 미국 내 인종 간 차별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롭게 풀어가고 있습니다. 영화는 차별과 편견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끌고 갑니다. 미국 내 존재하는 여러 인종 간의 뒤얽힌 차별과 편견, 그로 인해 벌어지는 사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페르시아계 이민자인 파라드에게 아랍인에게는 총알을 팔 수 없다며 쫓아내는 총기 상인, 그리고 자신도 유색인종이면서 미국 내 소수민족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총알을 구매하려는 파라드. 구일일 테러는 미국인들에게 아랍인은 테러의 가해자라는 인식을 심어줬고 총기 판매를 거부하게 됩니다. 이런 차별을 당한 파라드 당사자의 의식조차도 편견과 차별로 뒤엉켜 있습니다. 길에서 히치하이킹을 하는 흑인 청년을 태운 백인 경찰은 편견에 사로잡힌 오해로 인해서 그 흑인 청년을 총으로 살해하게 됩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는 한국인 캐릭터도 등장합니다. 영화 속 한국인 역시 피해자이면서 가해자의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이렇게 헐리우드는 차별에 대해 수없이 이야기하고 있지만 정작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은 영화 내용과 반대로 차별을 행하는 아이러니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계 미국 배우 데니얼 대킴과 그레이스 박은 미국 씨비에스의 드라마 하와이 파이브오의 여덟 번째 시즌을 앞두고 하차를 발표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백인 배우에 비해서 이유 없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낮은 출연료를 제시받았던 게 원인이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미국 방송가와 영화가에서 오래전부터 행해온 대표적 차별은 화이트워싱입니다. 아시아인이나 흑인 등 백인이 아닌 캐릭터임에도 굳이 백인이 배역을 맡아 연기하는 것을 정말 흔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영화 정복자에서 징기스칸 역을 맡은 건 배우 존 웨인이었습니다. 오드리 헵번이 출연한 티파니에서 아침을에서는 일본인 유니오시 역을 백인 배우 미키 루니가 맡아 뻐드렁니를 가진 쪼잔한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한국전쟁을 배경으로 한 천구백오십칠 년 영화 전송가에서는 백인 여성이 한복을 입고 한국인을 연기하기도 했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는 원작에서 티베트인이었던 에이션트 원 역할을 틸다 스윈튼이 맡았습니다. 화이트워싱 논란에 대한 반발로 미국 네티즌 사이에서는 존조 주연시키기 캠페인도 벌어졌습니다. 한국계 미국 배우 존조를 여러 영화의 포스터에 합성해 패러디하는 것이 유행처럼 번지기도 했습니다. 남캘리포니아대 애넌버그 혁신연구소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기준 영화, 드라마 등을 포함한 작품 속 캐릭터 가운데 아시아인의 비중은 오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헐리우드 영화 백육십삼 편을 분석한 미 캘리포니아 대학의 이천십육 년 헐리우드 다양성 분석 리포트에서도 주연 배우 가운데 백인을 제외한 소수 인종의 비율은 십이 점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배우 이병헌 씨는 헐리우드에서의 차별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누구라고 얘기는 못하겠지만 동양인이라고 시선조차 마주치지 않은 배우들도 있었어요. 몇 번을 악수하려고 시도했지만 무시하고 쓱 지나가더군요. 작품이 끝날 때까지 결국 악수조차 못했어요. 헐리우드에서 위상은 별로 달라진 건 없어요. 한 번은 커피 전문점에 갔더니 아르바이트 학생들이 당신 무비 스타죠? 라고 물어봤어요. 드디어 날 알아보나 했지만 영화 행오버를 잘 봤다고 하더군요. 그들에겐 동양인이면 다 똑같이 보이는 거죠. 특히 헐리우드 영화에서는 동양인의 비하 장면을 굉장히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천십오 년 아카데미 최우수 작품상, 감독상, 촬영상, 각본상을 수상한 버드맨은 김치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극중 주인공 딸 역을 맡은 엠마 스톤의 대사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인이 운영하는 꽃집에서 나오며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X 같은 김치 냄새가 나. 특별히 비하의 의미가 아닌 단순한 캐릭터의 성격을 묘사한 장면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많지만 비하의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 장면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영화 폴링다운에서는 슈퍼마켓을 운영하는 한국인 이씨가 나옵니다. 주인공이 공중전화를 쓰기 위해 동전을 바꿔달라는 소리에 한국인 주인은 물건을 사라고 짜증을 냅니다. 그러자 화가 난 주인공이 우리가 너희를 얼마나 도와줬는데 은혜도 모르는 민족이라며 이씨를 구타합니다. 이 씨는 또 물건값에 바가지를 씌우는 모습도 보입니다. 한국인 비하 논란이 불거지자 이 영화의 배급사였던 워너브러더스 코리아는 국내 상영을 철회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스파이크 리 감독의 천구백팔십구 년작 똑바로 살아라에서도 한국인 구멍가게 주인이 등장하는데 돈만 밝히고 미국 사회에 전혀 융화되지 않으려는 고집스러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화 속 한국인은 미국 사회에서 또 다른 차별 집단으로 상징되는 흑인들에게까지 조롱받습니다. 뤽 베송 감독도 본인의 영화 택시에서 차 안에서 잠을 자며 이교대로 일하는 한국인을 등장시킵니다. 그러면서 저들은 조국이 가난해서 열심히 일해 라는 대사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의외로 헐리우드 영화에서는 한국인을 비롯한 동양인에 대한 차별이 담긴 내용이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새로운 논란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미국 영화에 중국인이 화를 내고 있고 그 불똥은 일본에 튀고 있습니다. 일본의 게임 제작사 캡콤의 인기 게임 몬스터 헌터를 원작으로 한 영화가 헐리우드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개봉하자마자 상영 중단되는 사태를 맞았습니다. 영화 몬스터 헌터는 미국에서는 십이월 이십오일 개봉될 예정이고 중국에서는 그보다 삼 주 앞선 지난 사일에 개봉했습니다. 개봉 당일 중국 영화관 중 사분의 일이나 되는 곳에서 상영됐지만 오 일에는 현지 스크린 점유율이 영 점 칠 퍼센트로 떨어졌고 결국 영화 자체가 중국 상영이 중단됐습니다. 상영 중지의 이유는 영화 대사 중 동양인 비하 발언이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대사는 영화에 등장하는 미군이 주고받는 대화 중 나왔습니다. 한 병사가 Look at my knees, what kind of knees are these? 라고 말하자 다른 한 명이 Chinese 라고 답합니다. 무릎을 뜻하는 knees와 Chinese의 발음이 비슷함을 이용한 말장난입니다. 이 대사 한마디로 이 영화는 중국에서 개봉하자마자 내려오게 됐습니다. 이번 이슈를 보고 중국인들이 너무 민감하게 반응한 것 아니냐는 말을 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대사는 서양에서 동양인을 조롱하며 부르는 유서 깊은 노래 Chinese, Japanese, Dirty Knees를 이용한 것입니다. 이 노래 가사는 동양인은 무릎 꿇기 좋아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사는 중국인을 특정한 것이 아닌 동양인을 모두 싸잡아서 대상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Yeah, Chinese, Japanese, dirty knees, look at these.
Chinese, Japanese, dirty knees, look at these.
Chinese, Japanese, dirty knees, boobies.
그런데 이 영화의 불똥이 일본의 게임 원작 회사 캡콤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게임 판매 사이트 스팀의 몬스터헌터 월드 페이지에는 수천 건의 부정적 리뷰가 게시되고 있습니다. 대부분 영화에 나왔던 동양인 비하 대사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캡콤아시아는 몬스터헌터 게임과 영화는 서로 다른 제작사에서 제작했다며 입장 표명을 했지만 캡콤까지 영향을 받게 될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 같습니다. 이 영화는 아시아 게임 회사의 게임을 원작으로 만들었고 토니자 등 아시아 스타 배우들도 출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양인을 비하하는 노래를 인용해서 대사에 적용했습니다. 이것은 영화 제작사의 잘못으로밖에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중국에서는 전혀 수익을 올리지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다른 아시아 국가에서 어떤 흥행 성적을 거둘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